저희 관객과 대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킥다운 스튜디오의 괴담 시리즈입니다. 도시 괴담 시리즈인데요. 먼저 두 분 소개 듣고 저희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킥다운 스튜디오에서 시나리오도 쓰고 연출도 하고 편집도 하고 가끔 촬영도 하고 하는 이준의라고 합니다. 네.
네, 어, 킥다운 스튜디오에서 원래는 사운드랑 촬영, 편집 쪽 맡고 있고요. 여- 여기는 배우로 적어주셨더라고요. 일 편에 잠깐 나와서 그러게 말이에요. 이거 한마디 했는데 <laughs> 배우라고 적어주신 네, 와치더 아이 킥다운 스튜디오 고호성이라고 합니다.
저희 작품이 스마트폰으로 백 퍼센트 촬영을 했다고 저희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 계기가, 이런 스마트폰한 계기가 있으신가요?
시대에 빨리 더 늦기 전에 발맞춰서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. <laughs> 네.
많이 늦으신 거 아닌가요? 이미 스마트폰으로 찍은 작품들은 수없이 나와 있는데.
더 늦기 전에 훨씬 더 가볍게.
아, 더 늦기 전에.
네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, 이, 삼 편은 저희가 원래 기본은 촬영하던 툴로 편집을 했, 아, 편집하던 툴로 편집을 그대로 했었고요. 사 편은 자막 디자인이 많이 다른데 그 어플을 썼습니다. 시작부터 끝까지 다 스마트폰으로 진짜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낼 수 있는 세상이 맞나? 한번 해보자. 아무 생각 없이 해서 오디오도 마이크로, 아, 핸드폰으로 땄고 편집까지도 최종으로는 핸드폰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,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, 실험 같은 거였습니다. 네, 저희한테.
아, 저희 이준희 감독님께서 제가 딱 고우성 저희 배우님에게 질문을 할, 하려던 사운드 부분을 저희 마이크, 그러니까 음향을 어떻게 따셨, 따셨습니까? 이걸 물어보려고 했었거든요.
이게 이제 네, 그게 사운드 핸드폰으로 이제 녹음을 따면 보통 마이크가 다 요 밑에 여기 있는 줄 알고 처음에는 요걸 이제 그 분폴에다가 거치해서 머리 위로 해가지고 진짜 녹음을 땄었어요.
편집하면 되니까.
근데 요 마이크가 아니더라고요. 카메라 마이크는 요쪽 마이크를 쓰더라고요. 그래서 수음이 제대로 안 돼서 이쪽으로 다시 녹음해서 땄는데 재밌는 <laughs> 현장이었습니다.
어,
이게 핸드폰을 가지고 온전히 사운드를 따는 게 어디까지 될까 싶었는데 이제 물론 중간중간에 좀 이렇게 각이 좀 넓거나 풀 샷 같은 데서는 노이즈가 끼긴 했지만 생각보다 가까이 들어갔을 때는 거의 컨덴서 수준의 예, 음, 뭐 성능까지 보여줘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.
어, 제가 사실 저는 처음에 카메라를 스마트폰을 썼다고 하고 사운드, 이제 음향도 소리도 스마트폰으로 땄다고 했을 때 한 대 갖고 다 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한 대를 쓰신 건 아니죠?
그럼요. 두 대를 동시에 돌렸고요.
하나는 이제 세컨 카메라로 두면서 마이크랑 겸했고요. 그리고 메인 카메라는 조금 인물이랑 떨어져서 촬영을 했고요. 그래서 보통 평균 두 대 정도 썼습니다.
아, 이런 질문을 하는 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미국 거 썼습니까? 한국 제품을 쓰셨나요?
아,
S 제품을 쓰셨나요? I 제품을 쓰셨나요?
네. 요즘 사과가 철이라, 아, <laughs> 가을이라.
아, 사과 철이라.
저는 사실 S 제품을 쓰고 있으니까 예, 화질의 차이가 좀 있나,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사실 저희 로그도 아니었죠.
로고도 아니었고요. 사실 그거를 테스트 해보고 싶은 마음으로 이제 처음에 기획을 하기는 했었는데 이제 배우들이랑 같이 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이게 뭐 비용이 있어가지고 비즈니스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던 게 아니라 정말 낮에 자기 밥벌이하는 업이 있는 배우들한테 전화를 돌려서, 친한 배우들한테 전화를 돌려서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 같이 하면 안 돼? 이렇게 전화를 했고, 퇴근하고 밤에 찍을 수밖에 없었고 조명 없었고, 그래서 조명 조금 쓴 것 같은 것들은 엔간하면 정말 특이 케이스 아니면 핸드폰 조명을 사용을 했으니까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노출이 많이 어두워지면 이게 I를 쓰던 S를 쓰던 뭐 사실 아쉬운 건 당연한 거고, 낮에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 컨셉이 괴담이다 보니까 어두워져서 앞으로 저희가 좀 시도해보고 싶은 실험이 딱 그쪽인 것 같기는 합니다.
그럼 좀 작품 이야기로 돌아가서 보면 자막이 계속 이 이야기는 실제 상황과는 상관없다고 되어 있는데 그래도 어딘가에서 모티브는 좀 얻으셨을 거 아닙니까?
이제 괴담을 즐기는 마니아들과 그리고 주변의 회사에서의 사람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, 그리고 저희가 겪었던 것들, 이런 것들이 이제 진짜 짬뽕돼서 섞여서 나온 시나리오고요. 어, 시나리오는 보통 쓰는데 십오 분, 촬영은 한 시간, 편집은 그 자리에서 한 시간, 이 정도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주변에 있다는 분 중에 뭐 하얀 가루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는 아니시죠?
그거 딱 그 에피소드만 그 뉴스 보고.
아, 뉴스 보고.
네, 네.
맞습니다. 요즘에 저도 그 보면서 좀 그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 편과 사 편은 이어지는 이야기이신 거죠? 저는 그렇게 봤는데 그 사무실에서 그 충격받아서 집안에 좀 갇혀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.
저
오.
아닌가요? 저, 저만의 과도한 해석인가요?
해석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지금 알았습니다.
그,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아, 저는 그 사 편에 보면서 과거의 플래시백이 아닌가. 그래서 원래 그 귀신 역으로 나온 분이 그 디자이너 아니신가요?
어.
이어보려고 노력을 이제 아이디어로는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아니야 라고 이제 연출님이 탁 끊어줘가지고 네, 이
어. 저분, 저는 그분이 그 두 분의 사연을 받고 상처받아서 그 사연 있는 귀신으로 그렇게 사무실로 돌아온 게 아닌가. 그럼 이야기 딱 맞지 않습니까?
그렇게 되면 이제 다음 화부터 다 그걸 이어야 되기 때문에 예, 아니라고 말을 하는 게.
회사에서. 그럼 다음 작품 또 준비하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?
어, 저희 최근에 작업을 했었던 것들은 지금 포스트 단계에 가 있어서 어, 시나리오 쓰면서 포스트를 같이 하고 있어서 한 내년 초까지는 계속 포스트를 할 것 같고요. 내년 후반에는 있는 시나리오 중에 어떤 것들을 프로덕션을 준비할지 이제 논의하는 단계고요. 근데 뭐 철의 중지 이 편에 대한 이야기도 저희 대기할 때 나왔는데 시나리오는 이 편까지 써져 있는데 더 안 써지더라고요. 자꾸 돈이 쫙 걸려가지고. <laughs> 네, 쓰고 있습니다. 열심히.
아, 지금 돈이 계속 벌려서 작품 활동을 잘.
네, 그런, 그런 걸로 마무리 지시죠.
아,
<laughs>
저희도 이제 뭐 숏폼이든 드라마든 스토리 관련해서 계속 뭐 좀 의미 있는 작업들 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마 내년쯤에는 그래도 예, 저희 팀도 좀 재밌는 작품으로 뵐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많은 구독자와 함께 나날이 번성해서 내년 정말 저희 삼 회에서는 더 좋은 작품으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킥덤 스튜디오의 이준의 감독님과 고호성 배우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